자, 이 번. Y는 x세제곱의 그래프와 y는 루트 이가 만나는 점을 A라고 할 때 오에이를 지름으로 하는 원점이 아닌 너무너무 또 이제 너무 길어지고 있어, 문제가. 그럴 땐 일단 x세제곱부터 그려보자. 그리고 여기 하나씩 찾아보자. 자, x세제곱 그리겠습니다. x세제곱 이렇게 x세제곱 그려놓고 그리고 루트 이를 대략 그려주세요. 루트 이 그려주죠. 만나는 점을 A. 아, 이게 A다. A. 맞죠? 자, 선분 오에이를 지름으로 하는 점. 자, 선분 오에이를 지름으로 한다. 얘가 지름. 그지? 하는 원. 위의 점 중에서 자, 원. 됐죠? 그죠? 원. 지름하는 원 중에서 또 무슨 문제가 X축과 만나는 원점이 아닌 점. X축이 이거잖아요. X축이 이거잖아요. 자, X축과 만나는 원점이 아닌 이 점, 얘를 H라고 했는데, 얘 봐. 이게 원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 자, 오에이가 지름이라 그러면 여기 X축과 만나는 이 점이 수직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죠? 맞죠? 이렇게 수직이 돼야 되죠. 오케이? 어, 알겠다. <laughs> 그지? 어, 이게 지름이니까. 어, 그러면 오에이, 에이오에이치, 삼각형 에이오에이치의 넓이를 구하여라. 자, 삼각형 에이오에이치의 넓이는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 먼저 적어 놓습니다. 일단 밑변은 모르겠어. 높이는 알아. 그지? 맞지? 그러면 선생님이 구하고자 하는 게 최종적인 목표가 누가 되는 거지? 이 오에이치의 길이만 알아내면 끝나는 거죠. 그지? 오에이치 길이를 알고 싶어. 그거는 누구냐? 삼 차 함수 그래프하고 루트 이하고 만나는 점의 x좌표가 되는 거지. 맞지? 그지? 삼 차 함수 그래프하고 y는 루트 이하고 만나는 점의 x좌표가 오에이치의 길이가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x세제곱 이 얼마? 루트 이랑 어떻다? 같다. 오케이? 그럼 x는 누구야? 루트 이의 삼분의 일 제곱이야. 오케이? 그럼 얘는 어, 여기다 그대로 적을까요? 루트 이의 삼분의 일 제곱이야. 그지? 그럼 전부 다 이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죠, 얘를. 그죠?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됐죠? 오케이.